이성윤입니다. 공처장님,
네.
혹시 이거 보신 적 있습니까? 내란수괴 윤석열이 후보 시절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국민 앞에서 숨지 않겠다. 잘했든 못했든 국민 앞에 나서겠다. 이렇게 했어요. 이거 보신 적 있습니까?
네, 그 말 들은 적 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정말 수많은 시민들께서 눈을 맞아가면서 밤을 새면서 정말 윤석열이 체포되기만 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어떻습니까? 정말 따뜻한 관저에 숨어서 요새를 만들고 뭐라고 했습니까? 에이포 한쪽짜리 편지를 보냈잖아요. 뭐라겠어요? 정말 주권 침탈과 그리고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부터 대한민국이 위험하다. 같이 싸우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건 내란 선동 아니고 어? 내전 선동 아니고 뭐겠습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런 문건 배포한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정말 십이삼 내란 사건은 끝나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윤석열 내란 수괴가 이렇게 관저에서 요새를 만들고 계속 어? 진지전을 하고 있는 한 계속 내란 수괴가 내란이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정말 공처장님 명심하셔야 할 게 뭐냐면요. 지난 경찰 직장협의회에서 어떤 입장을 냈냐면 윤석열의 체포영장을 집행하는 것은 단순히 공무집행이 아니다. 이거는 헌법과 법률의 권위를 세우는 최후의 보루다 했습니다. 이게 지난 토요일과 일요일에 나온 얘기입니다. 저는 정말 검찰에서 공정과 상식을 내세운 윤석열이라면 정말 지금 그 부하 직원, 부하 열 명이 구속돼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검, 윤석열이라면 다른 사람은 다 놔두고 나를 처벌하라 나와 있다고 생각해요. 정말 찌질하게 관저에 숨어서 내란을 선동하고 내란을 선전하고 있어요. 이런 부끄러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체포는 단순히 그냥 체포가 아니고요. 정말 역사를 바로 세운 일이에요. 정말 그 공처장님 아까 박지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에 구속을 다시 체포를, 체포 구속을 못하면 관을 들고 나오겠다는 심정으로 결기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유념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런데 저는 공처장님이 지금 야당, 아니 국회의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법리적으로나 사실관계 측면으로나 제대로 답변을 하는가, 이게 의문스러워요. 왜 딱 부러지게 수사권 있습니다 말 못합니까? 왜 우리 관할에 있습니까 말 못합니까? 무슨 구구절절히 설명을 하시고 하면은데 이해가 안 돼요.
네.
예?
저희들 명확하게 수사권과 관할권을 가지고 있고, 어, 어, 관할에 의해서 압수수, 어, 예.
아니 그렇게 국회 들어보세요. 예? 아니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신 적 있습니까? 이거?
아니, 내란수계 윤석열 측이 공수처, 공수처를 향해서 이렇게 합니다. 제발 공부 좀 해라. 욕심을 상식 밖으로 내서 덤비는 꼴이다. 수사 걸음마 단계에 불과한다면서 막말을 쏟아대요. 이거 중대범죄를 저지른 피의자가 할 소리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공수처장은 뭐라 하겠습니까? 이렇게 놀리고 있어요. 응?
네, 유념하겠습니다.
유념이 아니고요. 법리적으로나 사실적으로나 나오면 바로바로 보도도 부르고 국민들에게 알리세요. 국민들은 공수처에 대해서 얼마나 분통이 터졌는지 모르고, 어? 속상해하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모릅니다. 국격이 땅에 떨어졌다고 하잖아요.
네.
몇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자, 처장님, 수사지휘 해보셨습니까?
네. 예, 지금 어, 우리 어, 그런 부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해보셨습니까? 안 했습니까? 왜 이번 현장에 집행 현장에 안 나갔습니까?
네, 그 그런
처장이 이 정도면 나가서, 아니, 최상목 대행에게 공, 어? 경호처에 얘기해가지고 집행 협조해달라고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최상목 대행이 반대를 한다 하더라도 집행을 해야 할 영장입니다. 그런데 그런 한가한 말씀을 하고 있고 되겠어요? 다음 집행할 때 현장에 빨리 나가십시오.
좀 더 적극성을 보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물어보겠습니다. 자, 나가, 나갈 때 수사계획 짰습니까? 시뮬레이션도 해봤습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서로 상의를 하고 계획을 했습니다.
고작 두 쪽짜리 수사계획서 만든 거 아닙니까?
계획을 세웠습니다. 예.
계획 두, 두 쪽짜리 계획 세웠습니까? 아니, 경호처 직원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비서실 직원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그 현장 약도 보셨습니까? 아니, 거기가 공관통이라고 하잖아요. 어디에 숨을지 몰라서 법원에서 그런 영장을 발부해 준 겁니다. 거부할 수 없다. 뒤져라. 그런데 그 기대에 허무하게 무너졌어요. 다섯 시간 만에 나왔습니다. 그날 아침에 정말 기자들이 저희들한테 많이 물었어요. 기자회견은 저희들한테 공처에서 영장 집행할 것 같습니까? 공처가 거부하면 어떻게 합니까? 저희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될 때까지 될 거다. 공처가 결기가 있다. 거기서 말이죠. 경호처 직원들이 총을 가지고 덤빈다. 화기의 위험이 있다. 불상사 위험이 있다고요? 가슴을 열고 쏘라 하십시오. 그런 결기를 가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영장 재집행지 요구, 건의 왜 막았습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공수처에서 토요일 주말에 영장 재집행하겠다는 그 수사관 검사의 지휘를, 건의를 왜 막았습니까?
그건 좀 사정과 다릅니다. 예, 저희들 최대한 노력을 하- 네, 최대한 노력하였고 지금 어, 여러 가지 그런 어, 대단히 더 큰 또 어, 경력과 여러 가지 인력이 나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사정이 좀 여의치 않았습니다.
안 막았습니까? 무슨 노력을 해요?
예.
사정이 여의치 않은 거 처장께서 의지가 없는 겁니다.
잘 알겠습니다.
처장, 공수처 검사나 수사관들은 작은 인원이고 하지만 거기 가서 들어눕고 정말 죽을 각오로 하겠다는 것인데 처장은 한가하게 최상목 대행이 지휘하지 않으면 못하겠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해소가 매우 중요하고 또 여러 가지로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어,
무슨 해도 중요합니까? 최상목 대행이 반대를 하더라도 수사를 해야 하는 겁니다. 체포를 해야 돼요.
예, 그런 정신으로 하겠습니다.
이 사건은 헌법과 법률의 권위를 세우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의원님 말씀이 다 맞으십니다. 예.
자, 재집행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안 할 겁니까? 영장, 체포영장 나오면 재집행 할 겁니까?
재집행, 네.
안 할 겁니까?
네, 제이 차 집행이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으로 어, 필사적으로 하겠습니다.
이 차 집행이 아니라 될 때까지, 윤석열을 수갑 채워 나올 때까지 끝까지
네.
몇 날 며칠.
맨날 며칠 들어가서 가슴에 총을 맞더라도 하고 있죠. 국민들이 그게 바라는 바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의원님 말씀 꼭 유념하겠습니다.